안녕하세요. 3일 경제독립TV입니다. 이제 9월부터는 교통법규 위반 시 보험료가 최대 10%까지 할증이 되는데요. 기존의 보험료를 100만원 내고 있었다면 최대 110만원까지 할증이 대폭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어려운 상황인데요. 월급은 줄고 보험료는 이렇게 9월부터 대폭 할증이 되고 난감한 상황입니다. 어쨌든 악법도 법이기 때문에 어떤 지역에서 위반을 하면 이렇게 최대 10% 할증이 되는지 오늘 자동차 운전하시는 분이라면 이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스쿨존 횡단보도 교통법규 위반 시 보험료가 최대 10% 할증이 되는데요. 정부가 발표한 공식 팩트 자료를 가지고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28일 정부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앞으로 스쿨존 횡단보도 교통법규 위반 시에는 5%에서 최대 10% 할증이 됩니다. 5% 할증되는 구간은 어린이 보호구역, 속도 위반 29km 초과 1회 위반, 횡단보도 보행자 보호 2, 3회 위반 시에 바로 적용이 되고요. 10% 할증 구간은 어린이 보호구역 등 속도 위반 20km 2회 이상 위반 시, 횡단보도 보행자 보호 4회 이상 위반 시 바로 10% 할증이 됩니다. 9월부터 적용할 예정입니다. 정부에서 이렇게 갑자기 9월부터 시행하게 된 배경에는 보행 사망자, 그중에 어린이 사망자 66%, 고령자 사망자의 56%가 횡단보도를 건너는 도중에 발생한 보행 중 발생 사고였습니다. OECD 평균보다 현저히 높은 수준이라 이런 정책을 갑자기 시행하게 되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횡단보도 사망사고 같은 경우에 2021년 5월 A씨가 승용차를 몰고 좌회전을 하다가 딸을 유치원에 보내기 위해 횡단보도를 건너던 B씨를 치어 사망케 한 사고도 발생했는데요. 운전자는 어린이 보호구역 등에서 30km 이하로 주행해야 하고 횡단보도에서는 보행자가 건너고 있을 때는 앞으로 반드시 일시정지를 해야 합니다. 지자체별로 제한속도 준수 기준이 상이하기 때문에 꼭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현재 자동차 보험료 할증 체계는 무면허 음주 뺑소니에 대해서만 최대 20%, 신호속도 위반, 중앙선 침범에 대해 최대 10%까지 할증률이 적용되어 왔지만 보호구역 및 횡단보도에서는 할증 규정이 부재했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9월부터 스쿨존 위반 시에 할증이 대폭 늘어나게 되었는데요. 주요 내용을 다시 한번 정지 화면으로 꼭 확인하셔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같은 경우에는 9월 개시되는 자동차 보험부터 적용이 되는데 노인 보호구역 및 장애인 보호구역 속도 위반에 대해서도 같은 규정이 동일한 시기에 적용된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을 때 운전자가 일시정지를 하지 않고 보행자 보호 의무를 위반할 경우에는 2에서 3회 위반 시 보험료는 5% 할증, 4회 이상 위반 시에는 보험료 10%가 할증이 되고 내년 1월부터는 위반 사항에 대해 적용할 예정입니다. 교통법규 위반 횟수에 따라서 보험료 할증 한도는 최대 10%까지 적용될 예정인데요. 할증되는 보험료는 전액 교통법규 준수자의 보험료 할인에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위반자의 할증을 받아서 잘 지키는 사람의 보험료 할인으로 해준다는 얘기죠. 개정되는 보험료 할증 요율표를 정지 화면으로 5% 할증이 되는 항목과 10% 할증이 되는 항목을 꼼꼼하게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관련해서 MBC 보도도 나왔는데요. 스쿨존 횡단보도 법규 위반 보험료 바로 10% 할증이 된다는 헤드라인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빠르면 9월부터 적용되는 부분은 꼭 챙기시고 또 내년 1월부터 적용되는 부분 꼭 챙기셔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으면서 모두의 안전을 다시 한번 지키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 시속 20km 초과하는 과속에 대해서는 1회 위반 시 보험료 5%, 2회 이상 위반 시 보험료 10% 할증, 이런 규정은 9월 개시되는 자동차 보험부터 적용될 예정이니까 꼼꼼히 확인해서 조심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9월부터 대폭 보험료 10%까지 최대 할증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